이 해약금의 약정이 불명확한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원상회복이에요. 그냥 매수인이나 임차인 쪽에서 단순 변심으로 파기를 하더라도 이 돈 돌려주셔야 되는 거, 받은 쪽에서. 근데 안 돌려줘. 받았던 돈 내가 당연히 몰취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못 돌려주겠다 라고 하면 돈을 뺏어올 수는 없으니까 소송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데 금액이 몇백만 원 단위다 그러면 소송을 바로 제기하기도 좀 애매하잖아요. 그러면은 일단은 먼저 내용증명부터 보내보세요. 단순히 돌려주세요 라고 보낼 게 아니라 기사나 판례 같은 거 검색만 하셔도 많이 나오니까 그 내용을 조금 붙여서 이거는 보관금에 해당되기 때문에 내가 당연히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다 라는 걸 기재를 해서 내용증명을 한번 보내보시는 방법이 있어요. 돌려주지 않으면 나는 소액 심판 청구라도 할 거다. 근데 그 단계에서 사실은 해결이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. 왜냐면 돈을 받은 쪽에서도 이러한 내용을 모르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. 처음에는 뭐 이 중개사나 통해서 돌려달라 좋게 말씀해 보시고, 그 다음에 안 되면 내용증명 보내시고, 그 다음에 안 되면은 뭐 민사소송 해야죠. 그러면 이 집에다가 가압류까지 걸 수 있죠.